안녕하세요. 오늘은 잠들티비에 나오는 잠들님을 그려볼 겁니다. 자, 이제 여기서 고래 몸을 먼저 그려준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눈을 그리고 입, 입을 그린 다음에 이렇게 라인 쳐주고, 그리고 이렇게 짠! 이렇게 해서 채색을 할 건데요. 자, 일단은 여기에 파랑색 요거를 뽑아서 파랑색을 칠해줄 겁니다. 여기는 조금 진하게, 진하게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는 조금 연하게. 그리고 일단은 짠! 이렇게 해서 이름도 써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잠들님 완성! 그러면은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잠들님 편을 이어서 그리고 이제 덕개님을 그릴 겁니다. 자, 여기에 예전에 수연님도 그릴 거야. 일단은 덕개님이라고 일단은 이렇게 원, 반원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리고 귀를 그린다. 그립니다. 그리고 이어지기 직전에 여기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몸통을 그리고 꼬리를 그리면 짠! 이렇게 해서 덕개님 완성! 그리고 눈동자도 그려주고 이제 컬러를 해볼 거예요. 덕개님은 주황색. 이렇게 일단은 섀도우를 먼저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섀도우를 그린 다음에 그리고 이제 여기는 조금 더 밝게 해줍니다.
그리고 꼬리도 뒷부분에 있으니까 조금 섀도우를 준 다음에 여기 뒷다리도. 짠! 이렇게 해서 덕개님 완성! 그러면은 안녕!